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 떠났죠. 깜깜한 세상 속 죄로 가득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보내신 하나님 마음 사랑한다 사랑한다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춰주셨죠.
깜깜한 세상 속 죄로 가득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보내신 하나님 마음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제는 예수님처럼 기도해. 우리 모두 이 세상 위해 두 손을 꼭 모아서 기도해요. 우리 함께 예배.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를 대표해서 류종숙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힘든 가운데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전염병에서 유치부 친구들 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루빨리 모든 친구들이 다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 일부 말씀, 다니엘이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겼어요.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출발! 우리는 왕의 음식 대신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로 결정했던 이 소년들은 누구인가요? 그래요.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에요. 하나님은 소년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셨고 특별한 지혜도 주셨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남유다 백성을 포로로 잡아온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라는 나라가 다스리게 되었어요. 나라도 바뀌고 왕도 바뀌었는데 다니엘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어른이 된 다니엘은 바사왕 다음으로 높은 신하가 되었어요. 바사왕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지혜를 가진 다니엘을 높은 신하로 세워준 거예요. 다니엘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지혜를 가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샘내며 미워했어요. 뭐야? 왕이 우리들보다 다니엘을 더 믿고 사랑하잖아? 다니엘이 잘못한 것을 찾아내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다니엘의 잘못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하들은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신하들은 다니엘을 괴롭힐 방법을 꾸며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지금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을 섬기면 그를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왕은 신하들의 말을 좋게 여겨 그것을 새로운 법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그 법을 어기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했어요. 새로운 법이 생긴 것을 알고 있는 다니엘은 이제 더 이상 기도할 수 없겠죠. 저기 봐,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다. 하나님을 섬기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어요. 다니엘은 두렵지 않았을까요? 아니에요. 다니엘도 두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어요. 신하들이 왕에게 달려갔어요. 왕이시여, 다니엘이 법을 어기고 왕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제 법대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야 합니다. 자신이 아끼는 다니엘을 벌해야 하는 것이 마음 아팠지만 법을 따라야 했기 때문에 왕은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고 말았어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진 지 하룻밤이 지났어요. 여러분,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왕은 다니엘이 걱정되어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사자굴로 달려가서 큰 소리로 다니엘을 불렀어요. 다니엘아, 살아있느냐? 그때 굴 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왕이시여, 저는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습니다. 우와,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어요. 왕은 기뻐하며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얼른 꺼내라고 명령했어요. 사자굴에서 나온 다니엘의 몸에는 다친 곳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왕은 깜짝 놀라며 다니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알렸어요. 여러분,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그 어려움을 이겨냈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오직 믿음으로 이겨요. 잘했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유치 이 부 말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말씀 듣는 시간, 말씀송 같이 해줄 친구 일어나서 말씀송 같이 할게요. 두 귀를 반짝, 두 귀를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요. 한 번 더. 아직도 안 일어난 친구 있어요? 빨리 일어나서. 두 귀를 반짝, 두 귀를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나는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은 이제 우리 사단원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친구들 귀 쫑긋 두 눈은 반짝 해서 전도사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싱글싱글 벙글벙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다시 하늘로 가야 한다. 제자들은요, <laughs> 이렇게 제자들은 슬펐어요. 예수님, 안 돼요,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저희와 늘 함께 해주세요. 토닥토닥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나 대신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고요? 끄덕 끄덕. 예수님께서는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 너희를 도와주실 거란다. 그리고 너희를 지켜주실 거란다. 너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며 평안을 주실 거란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성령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란다. 나의 이야기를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하여라. 네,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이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게요. 제자들은 모두 다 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하늘로 슝 하고 올라가셨어요. 그리고는 구름이 예수님을 이렇게 덮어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올라가셨어요. 어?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제자들은 두리번 두리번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그때 하늘에서 천사가 슝 하고 내려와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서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잉잉잉 슬펐지만 예수님께서 짜자잔 성령님을 내려주셔서 힘이 났어요. 으쌰 으쌰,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힘이 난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자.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하러 다녔어요. 성령님께서 제자들과 이렇게 함께 하시니까 두려움도 없고 힘이 났어요. 예수님을 전하러 방방곡곡으로 다녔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친구들, 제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전해졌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도 않고 힘이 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친구들, 복음은요, 복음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맞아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으면 저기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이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죠, 그죠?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에게 이 기쁜 복음의 소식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다시 한번 더. 예수님을 믿으세요. 네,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 기쁜 소식을 우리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래요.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